오늘은 2021년 50만원으로 100억을 만들고 졸업한 플라이트님의 매매법에 관해 알아보겠는데요. 현재 유튜브 채널에 남아있는 2021년 1월 10일자 그의 마지막 매매를 통해서 플라이트님의 핵심 매매법에 관해 살펴보겠습니다. 플라이트님은 대부분 큰 거래량으로 추세가 터진 종목이 조정이 올 때 추세 방향으로 진입하여 크게 수익을 내는 스타일입니다. 2021년 비트코인이 미친 듯이 상승하던 불장이었고 그림과 같이 1월 10일자 비트코인이 조정이 나오자 롱 포지션에 들어가는데요. 진입 근거로는 4시간 봉이 이평선 25일선의 저항선에 닿아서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30분 봉이 지속적으로 윗꼬리를 만들면서 반등 신호를 잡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반등 요건을 모두 갖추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소액 고배로만 선물 매매하며 지속적으로 출금하는 스타일인데요. 1분봉 단타로만 매매하며 포지션은 짧게는 1, 2분 안에 익절하고 매매를 종료하며 추세가 크게 터지지 않는 이상 보통 30분 이상 가지고 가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는 전체 시드의 약 60%를 선물 1분봉 단타로 만들었으며 약 40%를 현물 알트코인 추세 매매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선물 계좌에 약 2만 달러만 넣어놓고 5비트, 5비트로 두 번에 나눠서 진입하며 레버리지 10배 정도로 고배를 치며 수익이 나면 계속 출금하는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1월 10일자 1분봉 차트를 보시면 크게 하락하면서 거래량이 터지고 비비다가 추가적인 저점이 갱신되면서 거래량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5비트를 시장가로 진입합니다. 그런데 추가적으로 차트가 더 빠지는 것을 보고 남은 시드인 5비트를 추가 매수합니다. 그는 두 번에 걸쳐서 진입하는데 보통 첫 번째 진입의 타점이 좋지 못할 경우 물타기식으로 두 번째로 진입하고 그 이후는 추가적인 물타기 없이 손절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약 400불 반등의 시드 절반을 익절하고 600불 반등의 전체 익절하며 포지션을 종료합니다. 진입부터 익절까지 3분 정도 소요되었으며 시드는 2만에서 2만 4천 달러로 늘어서 약 20% 금액을 순식간에 익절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락장에 반등을 먹으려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전체 익절을 한 것입니다. 그는 선물 계좌에 소액만 넣어놓고 고배로만 매매를 하고 지속적으로 출금함으로 크게 청산 나갈 일이 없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익형 매매 스타일입니다. 거래량이 없을 때는 거의 매매를 하지 않으며 활발한 무빙이 나올 때 조정해서 추세 방향으로 진입하여 수익을 내는 스타일입니다. 이평선은 바이낸스 기본값인 7일, 25일, 99일으로 세팅해서 매매하며 이평선 저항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RSI, 볼린저밴드, 거래량 등을 모두 확인하고 캔들의 모양, 윗꼬리, 아랫꼬리, 힘의 크기 등 보조지표에 의해 매매하지만 폭락할 때 롱으로 그대로 받기 때문에 보통 평단은 최저점으로 잡히는 경우가 많으며 차트가 비비고 있는데 진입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